암울한 통계가 또 발표됐습니다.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우리나라 자살 사망자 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십 퍼센트 늘었다는 건데요. 사실 우리나라 자살률이 매우 심각하다는 것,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건 오래된 팩트입니다. 자살을 줄이려면 정부가 여러 측면에서 사회 안전망을 강화해야 하는 노력이 다시 밑받침돼야 합니다. 이 문제는 보건의료 분야 이 영역에서만 아니라 뭐 노동이나 고용 등 사회 전반적인 분야에서 같이 맞물려서 이 문제를 접근해야만 풀어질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살 사망자의 상당수가 마지막에는 심한 우울증을 겪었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거는 자살 사망자가 삶의 마지막에 받은 고통이 매우 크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함입니다. 사실 죽고 싶어서 자살하는 게 아니라 탈출구를 찾다 보니 그 방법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도저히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없다고 여겨서 그런 시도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자 시절에 이 자살 문제와 관련해서 정말 많이 취재를 했습니다. 저도 한때 이 문제와 관련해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그 생각이 자꾸만 들고 마치 귀신에 홀린 것처럼 헤어나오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꼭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도움을 받았고 지금은 회복자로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신과 전문의들이 그러더라고요. 회복자의 말은 그 어떤 치료약보다 강한 예방 효과가 있다고 말이죠. 혹시 자살 충동을 계속 느끼고 있고 어떻게 주체할 수 없다면 반드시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를 만나야 합니다. 전문가는 우리가 도움받기 위해서 존재하는 분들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워낙 자살 문제 그리고 기분장애 문제와 관련해서 관심이 컸기 때문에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들과 그 교류가 많았습니다. 그때 어떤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김 기자님, 어차피 우리는 죽기 마련입니다. 언젠가는 죽죠. 그런데 왜 그 죽음을 앞당기려는 그런 생각을 하세요? 저도 한때 그랬습니다. 그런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가 됐죠. 그 고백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됐습니다. 사실 정신과 전문의 중에 일부는 자신이 우울증 치료를 받았던 경험을 이야기함으로써 환자들에게 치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고통을 알기에 환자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싶어서, 돕고 싶어서 정신과 의사가 된 분들도 많습니다.
자살 충동, 그리고 우울감, 불안, 이런 감정들이 정말로 나의 일상을 뒤흔들고 있다면 여러분, 정신과 전문의를 반드시 만나야 합니다. 일상이 위협받는다는 것은 집안일을 할 수 없거나 공부를 할 수 없거나 회사 일을 할 수 없거나 잠을 잘 수 없거나 아니면 잠을 너무 많이 잔다거나 이렇게 일상의 리듬이 깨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번 통계에서 보면 코로나가 끝났는데도 경제적인 상황은 나아지지 않는다. 그런 상황에서 자살 사망자가 늘었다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보통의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경제적인 고통을 당하시는 분들, 그 나아지지 않는 현실, 어떤 희망도 찾을 수 없다는 그런 상황은 사실 겪지 않고서는 가늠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저의 이런 말이 상처가 될까봐 많이 고민했습니다. 욕 먹을 각오를 하고 말씀드립니다. 용기를 냈습니다. 모든 게 절망스럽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조금만 생각을 바꾸면 다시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누군가의 고통을 잘 알지 못하면서 이런 말을 하는 게 저로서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때 저도 죽고 싶다, 자살하고 싶다는 생각에 빠져서 정말 많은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었고 지금은 회복된 사람으로서 말씀드린 겁니다. 어떻게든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온 데는 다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마음속에 나무 상자가 있습니다. 그 나무 상자에 저의 정말 힘들었던 삶, 뭐 트라우마 다 넣고 때려 박았어요. 대못으로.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마음에 이 상자를 하나 묶고서 살아가니까 사라지더라고요. 살고 싶어졌어요. 저의 그런 경험, 고통은 음, 자살하려는 사람들을 구하고자 하는 꿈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제 궁극적인 꿈은 그런 거예요. 근데 이 일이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제가 작년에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자살 예방과 관련된 에세이를 냈는데 홍보하는 과정에서 아, 아직까지 우리 사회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음, 많이 민감해하고 두려워하는 그런 부분이 있구나 깨닫게 됐습니다. 갈 길이 멀죠. 이 영상 보시면서 욕하시고 싶은 분들 욕하세요. 욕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드는 것은 살고 싶다는 그런 의지의 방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죽을 생각만 한다면 결코 욕 같은 거 나오지도 않아요. 누가 와서 뺨을 때린다고 하더라도 아무 반응이 없어요. 욕하시고 꼭 살아남으세요. 제 인생책이 있습니다. 스캇 펙이 쓴 아직도 가야 할 길인데요. 삶은 고해다. 삶은 괴로움의 바다다. 삶은 문제 해결의 연속이다. 진정으로 삶이 힘들다는 것을 알게 되면 삶은 더 이상 힘들지 않다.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자살 사망자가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늘었다는 그 기사를 보면서 그냥 넘길 수가 없어서 영상 남깁니다. 니체가 한 말로 끝낼게요.
왜 살아야 하는지를 아는 사람은 그 어떤 상황도 견딜 수 있다.